음이 아닌 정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이걸 구하라는 거잖아. 자, 에프삼은 요 범위 있으니까 삼은 여기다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에프삼은 사인 거 나왔어. 자, 근데 에프 이십구야. 에프 이십구는 봤더니 사보다 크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여기다 대입을 해주는 거야. 이십구를 대입을 했어요. 그러면 아, 에프 이십구인데 이십구는 요 함수에다 대입을 했는데 어떻게 나왔냐면 에프 이십오랑 같다는 거잖아, 지금. 이십구 빼기 사는 이십오, 에프 이십오인 거고. 자, 그럼 에프 이십오를 구하면 되겠다. 자, 에프 이십오 구해봅시다. 에프 이십오는 또 봤더니 어, 여기다 이십오는 사보다 큰 거잖아요. 그럼 다시 또 여기다 이십오를 집어넣어야 되겠다, 그치? 그럼 또 얘는 뭐랑도 같은 거야? 에프 이십일과 또 같겠네요. 그쵸? 자, 그러면 다 얘도 또 뭐랑 같겠어요? 또 오를 빼주시면 되겠죠. 에프 십육과도 같은 거고요. 사, 아니, 사를 빼주는 거죠. 이십오, 이십일에서 사를 빼는 거지. 자, 그럼 사를 뺍시다. 자, 그러면 이거는 에프 십육이 아니라 십칠 이렇게 될 거고요. 됐어요? 또 사를 빼주면 얼마랑 같은 거야? 에프 십삼 이렇게. 또 사를 빼주시면 F 얼마야? 에프 구 이렇게. 또 사를 빼면 에프 오랑 같은 거고. 아직도 사보다 크네요. 또 사를 빼주시면 에프 일과 같은 거네. 아, 이걸 구하고자 하는 건데 이거랑 같은 거야. 일은 어디 있습니까? 요 범위 있으니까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시면 나오겠죠. 됐을까요? 자, 그래서 에프 일은 이입니다. 그래서 에프 이십구도 이. 자, 그래서 얘가 이야. 더하기 이 하면 육입니다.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어요.